오늘 종목도 마찬가지로 최근 흐름이 양호한 섹터, 반도체 섹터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간 아비코전자, ISC, 삼성전기, 하나머티리얼즈까지도 방송을 통해서 누차 강조드렸던 종목들, 하지만 그 당시에는 누가 요즘 반도체를 보겠어, 반도체 업황 안 좋다라고 하는데 언제 올라오려고, 바닥에서 쉽게 올라오겠어? 라는 이야기가 더 많았습니다. 하지만 모조리 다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러면 오늘 종목도 반도체 후공정 테스트 기업 중 하나입니다. 그리고 bumping, 범퍼라고 한다면 반도체 칩과 메인보드, 기판을 연결해서 어, 작동이 잘 되는가를 테스트하는 대표 기업 중에 하나고, 삼성전자와 엘엑스세미콘향 매출 비중이 합쳐서 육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고, 영업이익 측면으로는 자회사 엘비루셈까지도 포함을 한다면 엘엑스세미콘향 영업이익이 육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. 범퍼 테스트라고 한다면 이 기업이 가장 먼저 좀 떠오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최근 증설 완공을 한 기업이기도 합니다. 이 기업은 어디일까요?